전격 화물작전. 오늘의 미션 네 콜 이상, 삼십만 원 이상, 그리고 무사고 구독자 한 명 이상 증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전격 화물작전의 마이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의 작전 미션 성공할 수 있을지 작전 스타트! 그 시화공단에서 안성으로 가는 콜 잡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. 물건은 그 알루미늄 문짝하고 그리고 육 미터짜리 샤시 같은 거 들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고 해서 차는 막히지 않고요. 날씨는 맑은데 굉장히 춥네요. 안성에서 또 어떤 콜 잡을지 한번 보시죠. 어, 간단한 이삿짐 싣고 지금 앞차, 앞차 따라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가는 데는 한 십 킬로미터 되는 거고요. 십 킬로미터 거리의 단가에 비해서는 좋은데 이삿짐이니까, 이삿짐은 이삿짐 나름대로 단가가 있으니까요. 음, 어쨌든 두 번째 콜 수행하고 거기에서 물건 내리고 세 번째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성에서 물건 내리고 대기하고 있는데, 아, 콜이 뜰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요. 일단 평택 쪽으로 천천히 이동 중에 있습니다. 평택 쪽에는 콜이 있을 거를 기대하면서 그쪽으로 천천히 갑니다. 아, 토요일날 추운 토요일 일이 없네요.
두 콜로 끝나는 건가요? 한 콜 좀 떴으면 좋겠는데. 그러면 오늘은 세 콜 정도만 하고 끝내고 싶네요. 일찍 가서 좀 쉬고 싶습니다. 아, 한 콜 떠라, 한 콜 떠라. 기도합니다. 안성에서 콜이 없어가지고 평택 쪽으로 가다가 평택에서 인천 남동공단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잡아서 이동 중이고요. 싱크대 한 세트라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무리 없이 세 콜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세 콜 운행하겠습니다. 아, 남동구에 물건 내리고요. 어, 딱 그 어플을 켰는데 그냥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, 오늘은 세 콜로 심하이 하겠습니다. 작전! 미션 실패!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.